가본데 붕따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이렇게 우리 베트남에 우리 한국말 잘하시는 아가씨 한분 모셨네요. 예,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제가 린이라고 합니다.
아, 제가 린이라고 합니까? <laughs> 어떻게 뭐 저 선생님이 경상도인가? <laughs> 약간 경상도 사투리 같아. 고향은 어디십니까?
제 고향은 붕따우에서요.
아, 붕따오. 호치민하고 가깝네요.
네, 2시간 걸려요.
2시간 걸려요?
네, 버스 타면 2시간 걸려요.
배 타면?
네.
배.
우리 배도 1시간 반 정도요.
1시간 반.
네.
아, 붕따오에 뭐 바닷가 근처에 집 있어요?
네. 네.
바닷가에 집 있고.
네.
아, 그러시구나.
근데 우리 집이랑 바닷가에 가면 30분쯤 걸려요.
그거 꽤 걸리네, 붕따오에서.
네, 좀 걸려요.
그러니까.
<laughs> 네.
그러시구나. 그리고, 올해 나이는 어떻게 되십니까?
제가 26살입니다.
26살.
네.
26살이면 92년생인가? 93년생?
92년생. 네.
92년생. 원숭이띠.
네, 원숭이.
그렇구나. 예, 원숭이띠. 여기도, 베트남에도 이게, 이걸 따지던데. 뭐 원숭이띠, 고양이띠, 뭐 이런 거. 그죠? 이런 거 있죠. 그걸 뭐라 그래요, 베트남에서는? 띠를 얘기하는 걸. 뭐, 원숭이띠, 뭐 양띠, 이렇게 따지는 걸 베트남에서도 뭐, 베트남 말로 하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공약?
꽁잠?
네.
아, 꽁잠.
공약?
꽁잡, 꽁잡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또 베트남 말 한마디 배웠습니다. 꽁잡. 그 여자들하고 작업할 때 꽁잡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네요. 그죠?
네.
예, 그렇고. 그 다음에 26이고 학교는 어디 나오셨어요?
제가 문현대학교 졸업했습니다.
문현대학교는 내가 또 처음 들어봤는데 인사대나 뭐 이렇게 상업대, 뭐 정보대 이런 데는 들어봤는데 문현대는 호치민 상군에 있는데, 예, 한국어 학과가 있어요?
네. 네. 네, 막 있어요.
아, 4년제입니까?
없습니다.
2년제입니까?
4년제.
아, 4년제. 그럼 좀 뭐 일종의 큰 칼리지예요?
네.
아니면 university?
University.
University. 근데 내가 왜 모르지? 내가 다 알 순 없지. 그죠? 예. 여기 7군인데, 여기서 지금 이제 뭐 일하고 있는 중이고, 한국 사람들하고 같이 일하고 있죠.
네. 네. 네, 맞아요.
예, 한국 사람들하고 일해보면은, 장단점이 있어요. 그죠?
네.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어요. 어떤 게 좀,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안 좋은 것 같습니까? 한국 사람들은.
제 생각에는 그 한국 일을 하는 스타일 그 장점이랑 죄송합니다.
장점이랑
장점이랑 단점은 한 개 있습니다.
뭡니까?
빨리빨리 일을 하는 거.
<laughs> 여러분, 이 얘기 우리 수도 없이 많이 나와요.
근데 장점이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
예, 그렇죠.
왜냐하면 빨리빨리 하면 일을 빨리 끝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점은 그 빨리 하면 그 일을 제대로 일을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디테일하지가 않아. 디테일하지가 않아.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베트남 사람하고 한국 사람들의 이제 견해의 차이는 이거예요.
네,
우리는 빨리빨리 아주 제대로 해주기를 원하는 게 한국 사람들이고, 예, 근데 베트남 사람들은 철저하게 시간을 가지고 생각 충분히 했으면 좋겠다는 건데, 그거에 이제 부딪힘이 좀 오죠.
네, 네, 저도 이해했습니다. 네, 네,
서로.
네,
그러니까 좀, 그리고 또 실제로 개인적으로는요, 한국 사람들이 뭐 여자들한테 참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원래는, 근데 일을 할 때는 빨리빨리 이렇게 막 하다 보니까 좀 뭐라 그럴까, 베트남 사람들, 특히나 베트남 여자분들 입장에서는 저 인간들은 왜 저런가 그런 생각이 좀 들 때가 있어요.
네,
그런 게 있는데, 그거는 조금 더 한국을 이해하고, 예, 조금 더 한국의 문화에 조금 알다 보면은, 아, 이 사람들이 왜 이런가를 좀 이해하게 됩니다.
네, 네, 네,
지금 한국 다녀오셨다고요?
네.
얼마나 갔다 오셨습니까?
제가 1년 있었어요.
1년.
네, 세종대학교에서요.
예, 어디에 있었습니까? 중곡동?
광진구.
광진구.
네,
예, 예, 세종대 안에 있나요?
네, 기숙사 안 냈어요.
기숙사 있고. 아, 그럼 여기서 유학 비자 돼서 갔다 왔겠네.
네, 제가 교환학생으로 갔다 왔습니다.
교환학생으로, 예. 힘 안 들었습니까?
<laughs> 네,
힘들었어요? 힘들었어요?
네, 힘들었어요, 정말.
아, 정말 힘들었어요? 알바도 좀 했습니까?
네, 다 해야죠.
알바해서. 예, 돈 벌어서 이제 학교 다녀야 되니까, 그죠?
<laughs> 네, 해야죠.
예, 그럼 베트남 친구들하고 같이 지내고, 혼자는 뭐 힘드니까 돈도 많이 들고, 그죠?
네,
어떤 게 힘들었어요? 먹는 거?
먹는 거는 제가 한국 음식도 좋아해요. 근데 먹을만해요.
네, 좋아.
너무 맛있고, 근데 혼자 있으니까 좀 외로웠어요.
외롭다. 아니, 한국 멋지고 잘생긴 남자들이 많았을 건데.
근데 만난 기회가 없어서.
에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한국 남자들이요, 베트남 우리 아가씨들에 대해서 환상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요즘 특히나 더 이제 베트남 아가씨들에 대해서 좀, 많은 인식 자체가 정말 많이 좋아졌고, 진짜로.
네,
근데 이제 붕따오도 그러면 민따이에 들어가나요? 민남입니까?
민남이요.
민남이죠.
네,
그러면 민남 아가씨하고 민따이 아가씨하고 여기서 롱안도 여기 민따이인데, 그죠?
네, 맞아요.
그럼 롱안하고 이쪽 이건 서쪽이고 붕따오는 남쪽이고 그렇게 되는 거죠.
네, 네,
붕따오에 이제 있을 때, 어릴 때는 붕따오에 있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바닷가 자주 갔습니까?
네, 자주 갔었어요.
자주 가셨어요.
네.
예. 요즘 또 붕따오 물이 좀 좋아졌던데.
예전에는 그 물에 좀 이렇게 이 생활 하수라든가 이런 어떤 부분들이 호치민에서 내려오는 생활 하수가 좀 많이 있어가지고 물이 좀 안 좋았어요.
네. 네.
근데 요즘은 이제 정화시설이 돼가지고 물이 좋아졌고, 베트남도 이제 갈수록 발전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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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네. 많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한국, 그렇죠. 많이 발전하고 있죠.
네.
한국하고, 한국에 있을 때는 이제 주로 이제 학교하고 뭐 이렇게 저 기숙사, 또 가끔 이제 그 중곡동 근처에 이제 뭐 이렇게 음식점이라든가 이런 거 갔는데, 어때요?
네.
베트남 음식을 많이 한국에도 있습니까? 베트남 음식점이 한국에도 좀 있어요? 가보니까 쌀국수라든가.
음, 네.
네, 예, 음,
제가 한국에서 쌀국수 먹어봤어요. 근데 되게 베트남 맛이 많이 안 나와요.
안 나와요.
네.
그럼 한국 이번에 가서 이제 쌀국수 제대로 한번 해보지.
네.
그죠? 그럼 그 만들어 보고, 그죠? 그 장사도 해도 되잖아.
<laughs> 제가
왜냐면은, 아, 음식 솜씨 없나?
그 제가 쌀국수 요리하는 거 어려워요. 진짜요.
어려워요?
네.
뭐 이 국물을 그 돼지 그 어디 뼈를 국물을 내 가지고 그걸 저 맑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한다고 난 얘기를 들었는데, 여기 보니까 한국에서도 쌀국수는 그게 이제 소위 말하는 위장의 어떤 그 부분에 이제 술 많이 먹은 사람들 이렇게 다음날 이렇게 해장 비슷하게 먹으면 좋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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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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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베트남 사람도 그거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러면 베트남에서도 참 한국하고 같은 점도 좀 몇 가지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어떤 거냐면 축구 좋아해.
네.
그죠?
저도요.
아, 예, 한국도 축구 좋아합니다.
<laughs> 네.
축구 좋아하고, 두 번째는 술을 좋아해. 그쵸?
네.
예, 술도 좋아하고, 맥주, 그냥 타이거 이거 많이 먹고.
맥주. 네.
근데 이제 한국 사람들도 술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 가족들을 생각 안 하는 것 같아도 한국도 한국 나름대로의 가족 생각이 있어요. 베트남은 그게 좀 심하던데? 그죠? 가족들 먼저 챙기는 게 한국 남자들이 그 이제 가장 그 이 베트남 여자분들한테 불만이 뭐냐면,
네.
이제 시집 장가를 가면 이제 연애할 때는 남편이 넘버원, 응?
네.
그러니까 안어도, 응? 이게 이제 최고인데, 시집 가갖고 조금 있다 보면 일단 첫째는 친정 식구고, 둘째는 집에 기르는 개고, 세 번째가 한국 그 신랑이라고 하던데, 안 그럴 자신 있습니까?
네.
예?
네.
아직 시집 안 가셨죠?
네.
근데 아 진짜로 그 이렇게 이제 물론 이제 그건 한국도 마찬가지야. 한국 남자들도 이제 한국 여자랑 결혼을 해도 갈세 받아요. 베트남 우리 저 아가씨들도 이제 좀 그러니까 한국 남자랑 진짜 안 만나봤어요.
네.
진짜?
네.
진짜요?
절대 가만 놔뒀을 리가 없는데, 이놈들이 어떤 놈들인데 가만 놔뒀겠어. 아주 뭐 복스럽고 좀 착하게 보이고 한국말도 잘하시고 그러는데 가만 놔뒀다고? 이해가 안 가네 정말. 이놈들이 눈이 삐었나? <laughs> 진짜 들이댄 놈 없었어요?
네.
사귀자고?
아니, 없었습니다.
아, 여자 이 내숭인데 이거는 분명한 내숭 같아 내가 볼 때. <laughs> 아무튼 그렇다 치고 린씨?
네.
예, 예. 베트남의 이름이 그 린이나 뭐 트이나 이런 이름이 많은데 또 성은 또 윙씨가 많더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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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윙, 그죠? 그죠?
Quỳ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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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윙, 그죠? 그 윙?
Quỳnh, 네.
윙. 아, 발음도 어려워. 베트남 말 진짜 어려운데 우리 성은 어떻게 돼요?
Quỳnh. 양파끼 청, 레, 린.
성. 윙씨는 아니죠? 레. 아, 레씨가 LE 아닙니까?
네, 맞아요.
그 중부지방 옛날 그 왕조 하던 게 레 아닙니까?
네.
맞죠? 레 왕조, 그죠?
네, 네.
예. 왕족의 후예란 말이야. 공주님이요? <laughs> 예. 그 지금 그러면 어디 베트남에는 어디 어디 갔다 와봤어요?
저요?
네.
아, 달랏.
달랏.
네.
예. 달랏을 참 베트남 사람들은 그 잘 가고, 예.
네.
그 다음에 날씨도 좋고, 먹거리도 좋고, 예, 꽃도 이쁘고, 그죠?
날씨도 좋고. 네. 제가, 네.
거기다 애인하고 같이 가면 더 좋은데, 그죠? <laughs> 예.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디 가봤습니까?
제가 민따이 가봤어요. 그, 박리우.
민따 어디가? 막걸리, 멀리 갔다 왔네.
네.
엄청 멀죠?
네. 제가 엄마랑 같이 갔다 왔어요.
엄마랑 거기가 한 7시간 정도 걸린다 그러던데.
네. 네, 네. 버스 타면, 네.
버스 타고 세빅이라고 하죠.
제빗,
세빗이에요? 세빅이에요?
제빗?
세빗?
네. 제빗.
진짜 여러분 베트남 말은 내가 항상 한마디 한마디 배우고 있는데 정말 어렵습니다. 세빗?
네.
예, 예. 세빗. 예, 아주 오늘도 좀 지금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아가씨랑 인터뷰하면서. 민따이, 두 군데 가봐서 달라다고 바클리우만?
네.
푸국은 안 가봤어요?
아, 가봤습니다.
그거 가봤네. 요즘 푸국, 바클리우하고, 까마우에서 푸국까지 쾌속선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배 타고도 갈 수 있고 이렇게 좋다고 하던데. 푸국은 좋아요? 푸국?
네, 좋아요.
예, 푸국은 서양인들이 많던데.
네.
그죠?
네.
그리고 거기도 이제 그 무이네.
아, 무대 제가 가봤습니다.
다 가봤구만, 뭐. <laughs> 그럼 또 야짱.
매장 아직 안 가봤어요.
아, 야짱 안 가봤고. 그 다음에 그러면 다낭.
아직이요.
다낭, 야짱은 안 가봤네.
네.
예, 달랏에서 얼마 멀지도 않는데 한번 가보시죠.
네네네.
그죠?
네.
달랏에서 한 3시간인가 뭐 차 타고 산길로 가면 된다고 그러던데 전 다 가봤습니다.
네네. 네네네. 와.
예, 하롱베이도 가봤습니다. 지금 가본 데는 다 가봤습니다.
와.
하노이도 가보고 하롱베이도 가보고 다 가봤습니다. 제가 이제 안 가본 데가 꼰다오는 안 가봤습니다.
곤다오.
예, 꼰다오. 많이 알죠, 저도. 그죠? 예, 이게 뺀질거리고 잘 돌아다니기 때문에, 예, 또 이쁜 아가씨만 있으면 얼른 또 같이 가고 싶기도 하고.
많이 아시네요.
<laughs> 예. 이제 요거 한번 물어볼게요. 베트남에 이제 한국 남자들이 이제 좀 나이 먹은 사람들이 좀 많이 오죠, 그죠? 보통 젊은 친구들도 요즘 많이 오지만, 이 베트남 그 여자분들이 크게 나이를 의식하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네.
사귄 남녀 간의 만남 할 때 크게 나이를 의식하지 않더라고요, 보니까. 뭐 10년, 20년 차이 나는 건 그냥 뭐 상관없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네.
나이는 중요하지가 않다.
근데 제 생각에는 나이가 중요하지 않은데, 네, 그거 제 생각이에요.
아, 예. 아, 혼자 생각은 모르죠.
다른 여자는 제가 잘 모르는데, 네, 네,
그래서 본인 생각은, 예. 나이보다는 어떤 사람이 중요하다. 예, 그죠?
네, 네,
어떤 뭐, 요즘 또 한국도 마찬가지인데, 인품도 좋아야 되고, 얼굴도 이뻐야 되고, 뎁짜이라고 그러죠?
음, 네. 와,
예, 뎁짜이라고 그러는데, 또 사실은 또 경제적인 능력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요즘은 옛날하고 달리 베트남 여자분들이 경제적인 능력을 많이 본다고 하던데, 그렇습니까?
네,
예. 그러면, 여기 이제 한국어 학과 나오고, 이제까지 이제 여러 군데 몇 군데 취직을 해봤을 거 아닙니까?
네,
한국 사람들하고 일을 같이 쭉 해왔을 거 아닙니까? 졸업하고 난 뒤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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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러니까 몇 번 어느 일을 해봤습니까? 일은.
제가 영어랑, 영어만, 네, 배웠습니다.
경력이, 예, 예. 영어만 했고, 영어 통역.
아니, 그 통역은 <laughs> 그 정도 아닙니다.
그 정도는 아니고, 예.
네.
그 한국 남자 사귀면 금방 배워요.
<laughs>
<laughs> 이게 무슨, 거꾸로 얘기하면, 한국 남자들이 베트남 말을 금방 느는 이유가 베트남 여자분들하고 만남이 있으면 늘 수밖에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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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의사소통이 돼야 되니까. 서로 알아야 되고, 그죠?
네.
그러니까 그거가 어려운 건데, 어쨌든 한국 남자를 안 만나봤다는 게 정말 신기한데, 한국 남자들이 참 좋아할 타입인데. 아, 진짜로.
진짜요?
그런데, 레린. 중간에 이름은 없어요?
디, 린.
레티린.
네.
예. 근데 그 중간에 보면 베트남에 그 THE, 그게 꽤 있던데, 그게 무슨,
그 여자 이름, 특정 여자 이름.
아, 그게 꼭 붙습니까?
특정, 네.
그 여자들 보면 이름이 THE가 꼭 붙더라고요.
그 옛날에 우리 부모님이 그 옛날 스타일이라서 T 있어요.
네네. 예, 예, 예.
그 요즘은 여자 이름 T 많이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예, 근데 아주 좀 옛날은 아니지. 뭐 92년생이 뭐 오래된, 뭐 야로이 아니잖아.
우리 우리.
뭐 야로이야. 어디다 대고 야로이야. <laughs> 그건 아니고.
<laughs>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근데 그 또래들은 THE가 꽤 있더라고요, 보니까.
네, 네, 네.
내가 지금 뭐 제대로 보고 있는 거죠. 그죠?
<laughs>
예. 그러니까 아무튼 오늘 이렇게 우연하게 이렇게 만났습니다.
네.
우리 동영상에 또 이렇게 또 새로운 또 우리 또 아가씨 한 분, 린 씨. 아, 정말 오늘 준비하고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옷도 까맣게 이쁘게 입었고, 머리 물들였네.
네.
그쵸?
<laughs>
그러니까 이게 남자들이 말이죠. 이게 딱 보고 이렇게 알아봐주면 좋은 거 아닌가? 원래 그런 거 아니에요? 뭔가 변화가 있으면 못 알아보는 무뚝뚝한 놈들보다는 알아봐주는 놈이, 플레이보이인가? <laughs> 플레이보이는 뭐라 그래요? 베트남에서는. 플레이보이를 베트남에서는 뭐라 그래요?
플레이보이.
예.
베트남도 그 플레이보이 그냥 사용해요.
그냥 바람둥이를 뭐라 그래요?
그냥 영어.
뭐 있을 거 아니야. 베트남 말.
음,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는 놈.
그냥
뭐, 아니, 뭐, 지난번에 뭐였지, 그게?
바까 자, 아바카 하이타이 그거 의미는 좀
아, 바까 할따이? 의미는 뭐, 양손에 아니면 양발인가, 양손에 뭐, 떡인가, 뭐, 그런 거예요.
네네네 네네
한국도 그런 거 비슷한 거 있어요. 근데 그런 놈 만나면 안 되고, 그죠? 좋은 사람 만나야죠, 그죠?
네.
예. 오늘 이렇게 참 얌전하고, 또 이렇게 한국 얼굴이 또 하얘. 예? 원래 베트남도 이렇게 얼굴 하얀 여자를 또 이렇게 그러니까 피부나 얼굴이 하얀 거를 선호한다고 그러던데, 미인의 어떤 조건이라고 하더만요.
네.
아닙니까?
네.
아니요? <laughs> 예, 아니, 미인의 조건이라고 하더라고.
네.
예. 아무튼 오늘 린 씨 모시고, 좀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꾸 전화가 오니까 의식하고 있나 봐. 어떤 놈인지. <laughs> 예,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오늘 우리 아리따운 피부색이 하얀 또 한국의 이제 세종대를 다녀온 우리 린 씨랑 인터뷰 한번 했습니다. 자, 우리 인사 한번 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손님 있다고?
우리 부장님 제가.